크리스찬 디올. 오, 이쁘다 이거.
어, 이거는 진짜 이쁘다.
여러분, 이런 신발 어때요? 이거 디오르 거 맞죠? 와, 이쁘다. 와우. 오유, 대패. 어우, 완전 맘에 드는데 이거?
동쑤언 입구에요. 동쑤언 시장 한번 가볼게요. 음, 예전이랑 변한 건 없는데요. 어, 오늘 주말 야시장을 안 해서 그런지 한산하네요. 여기에 있는 옷들은 우리가 일명 짝퉁이라고 부르는 그런 곳이에요. 그리고 음, 이런 액세서리, 우리가 필요한 게 뭐가 있나 볼게요. 짐볼 같은 게 있으면 좋은데 짐볼이 없어요. 그리고 사이키 조명, 그리고 노래방 기계, 그리고 블루투스 스피커 다 있네요. 필요하면 살 거예요. 이 앞에 보이는 데가 동쑤언 시장이에요. 어, 지난번 한번 왔었는데, 어, 수리하더라고요. 동쑤언이란 동서남북의 동자예요. 그 동대문이라고 어, 불릴 만큼 똑같은 표현을 쓰면 될 것 같아요.
액세서리 가게밖에 없네.
나중에 이런 대형 조명 하나 사러 나와야 되겠어요.
문이 닫혀서 안쪽은 못 들어가 보고요. 겉에서 보는 모습인데, 어, 여기가 일명 짝퉁시장이라고 불리는데요. 짝퉁시장. 그리고 어, 신발 사러 왔다 한번 망했어요 한 적 있거든요. 여기가 원래 사람이 많아요. 근데 오늘은 요렇게 한가하게 사람이 없네요. 동쑤언 한번, 네온 한번 볼까요? 동쑤언 시장 요렇게 써있네요. 어디야? 그리고 여기, 여기는 시장이라서 그나마 꽁안들이 안 오고요. 저 야시장은 열한 시 넘어서 아마 저희가 늦게 온 것 같아요. 밥 먹다가 놀다가. 음, 다음 기회가 되면 한번 나와서 야시장 한번 찍어 볼게요.
여기는 먹거리,
엄특길상.
어, 그러니까 먹거리, 여기는 먹거리 쪽이야.
여기는 야시장이라고 써 있고요. 음식 특화거리로 돼 있네요. 그리고 음,
여기 있네. 샤넬 옷도 있고, 여기 다 명품 Good Chi, 샤넬, 아, 저 루이비통이구나. 루이비통, Good Chi. 어우, 내가 좋아하는 이런 옷도 있네. 나 이런 옷 좋아하는데, 이거. 나 이런 옷 완전 좋아해. 한번 이거 사 입어야 되겠어. 너무 이쁘다. 여러분, 이거 이쁘죠? 내 스타일.
음,
동남아 오면 저런 반바지 하나 사 입어야지. 저 야자수 반바지.
음, 저거,
동남아 오면, 여러분, 동남아 오면 이런 바지 하나 사 입어야 돼요.
아, 요거, 요거 신상인가 봐요. 저는 바나나 있어요. 바나나 바지.
자, 여러분, 샤넬, 아니, 루이비통은 샤넬밖에 몰라.
아, 루이비통이요?
명품 루이비통 이천오백 원, 단돈 이천오백 원. 자, 여러분, 동남아 오면 이런 거 하나 꼭 구비해줘야 됩니다. 알겠죠? 동남아 오면 이천오백 원.
이쪽에는 낮에는 안 열려요. 밤에 와야 이제 이렇게 시장이 열리고요.
너무 이쁘다, 이런 거. 순면이네, 순면.
이거는
가격은 안 적혀 있지만.
그리고 여러분들이 깜짝 놀랄 만한 세계 명품은 다 모여져 있는,
이런 신발이 요즘 유행인가 봐. 여러분, 한국에서 요즘 이런 신발 유행이에요? 엄청 많네?
Bao nhiêu? 못 잠. 아유, 어, 쏘리. 여러분, 생각해보고 가격을 얘기하는 게 좀 수상해요. 오천 원이라고 하는데 아마 생각해보고 하는 게 조금 더 부른 것 같아요. 내가 봤을 땐 남무어이에 살 것 같은데 이천오백 원에. 크리스찬 디올, 어, 이쁘다 이거.
어, 이거는 진짜 이쁘다.
여러분, 이런 신발 어때요? 이거 디오르 거 맞죠? 와, 이쁘다. 와우. 어유, 대패. 어우, 완전 마음에 드는데 이거? 각종 명품이 다 있습니다. 와, 저 뱀, 저거 구찌잖아요, 뱀. 저 신상이구나. 이야, 멋있다. 지방시. 여러분, 지방시 어때요? 지방시 좋습니다. <laughs> 어우, 이쁘네.
루이비통이네요, 루이비통.
와, 이거 얼마인지 물어볼까?
음,
Cô bao nhiêu ạ?
Ba trăm cả bộ mà, cả quần cả áo.
Ba trăm. 여러분, 이거 한 벌에 만 오천 원이래요.
만 오천 원.
Đây này, cả cả cả, cả quần cả áo.
아, 깜, 깜, Wow.
Này, này, bao nhiêu?
네.
Bao nhiêu?
오케이, 오케이.
Thank you. 유, 이게 신상이구나. 이렇게 엠보싱이 신상이네.
새로 나왔나봐요.
루이비통 이렇게 올록볼록 엠보싱이 신상인가 봐.
아, 이거. 어,
<laughs> 마음에 들어? <laughs> 여기
그러게요.
전 세계 신상 명품을 여러분 만나볼 수 있어요. 이게 올해 신상인가 봐요. 엠보싱 있는 게.
오늘은 여기까지. 동선을 보면서 안녕.